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우메다에서 나카츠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거 수학여행 아니야, 수학여행?
학생들인가? 학생들이네. 여기 나무 되게 귀엽다. 풍성하지 않은 게 내 머리를 보는 것 같네. 어? 같은 바지 아니야?
내 거는 샘플 아니야? 수입은 샘플.
샘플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최종 샘플이어서 그러니까 똑같을 거야.
아, 이거야?
이게 진짜 명작입니다. <laughs> 명작이에요, 명작.
진짜 진짜 예뻐요.
이거는 내가 유튜브에서 나가서 할 말이 많아. 아, 독일 사이즈 몇 입었어?
저 32, 30.
32. 좋은데? 다음에 같이 출연하자 일단.
아, 좋습니다.
나도 내가 거의 한 몇 년 동안 입어가지고 빨래 엄청 했던 거 가져와서 이게 빨래를 하면 할수록 약간 그래도 진가가 발휘되는 원단이어가지고.
아, 그럼 원단 예.
커피 한 잔 마실래?
아, 저 괜찮습니다.
아, 왜?
다 드셔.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laughs> 한 잔만, 아니, 그러니까 들고 가면서 마시라고.
야키토리 적어놓은 거야? 메뉴? 야키토리 메뉴?
오뎅
아, 오뎅?
그리고 덴뿌라, 뭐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파는 것 같습니다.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호텔에서 걸어서 한 10분 안팎으로 된 그릴 아일랜드로 왔습니다. 가져 먹죠?
아지후라이 두 장이랑 함박 스테이크까지. 그다음에 햄까지 나왔습니다. 아지후라이는 요 마요네즈 요 타르소스.
그거 타르타르 아니야? 타르 소스. 타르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타르랑 마요네즈.
<laughs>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도 막 이렇게 일본에 왔을 때 막 규모가 크고 프랜차이즈 이런 데보다는 이런 로컬 식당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 사는 냄새도 나고.
지금부터 orSlow 본사를 향해 이동합니다. 시쿠가와역 주변입니다. 여기가 나름 부자 동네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이쁘지?
View가 너무 이쁜데요, 여기?
일본에 오래 살아도 전차가 들어오는 풍경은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때는 이 길로 쭉 가서 빠졌는데 오늘 시간이 좀 있으니까 살짝 둘러가겠습니다. 여기 근데 자연이 많고 좋네.
와, 이렇게 천이 흐르는.
날씨 좋은 날 와서 이렇게 걷기 좋은 경치네요.
아, 참 한적하니 너무 좋네요. 아니, 어디를 돌아봐도 다 풍경이에요.
이게 다른 나라에 와서 집 보는 게 참 재밌어요. 그리고 살던 동네 아닌데 다른 데 가서 이를 이사하면 어떨까라는 약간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둘러보는 게. 건너편에 있는 저 하얀 건물이 orSlow 본사입니다. 베이스 데님 프로덕트라는 회사고요. 원래 구형 디펜더가 있었는데 아직 안 오셨나?
여기 있습니다. 디펜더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나카츠상형의 자동차입니다.
옛날 디펜더네요.
좀 위로 올라가면 이제 쇼룸이 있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 사무실인데 이 1층은 들어가 본 적은 없어요. 보통 위에서 이제 쇼룸에서 만납니다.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こんにちは。 Yeah, I saw you on Instagram.
아, thank you.
아,
こんにちは。これ今ちょっと回してるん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久しぶりです。
大丈夫ですか？
아,
おかしな韓国から何も持ってこなかったんで、日本で買いました。
見学されますか？
下あ、はい。
事務所。
되게 그림이 나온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멋있는데?
뭐 한다
유니온 스페셜
아, 유니온 스페셜.
미싱 같은 걸 이쪽에서 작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これユニオンスペシャルですか？ 이것도 유니온 스페셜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요?
こういう巻きのですね、ラップシーム。
はい。巻き縫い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일본말로.
で、ここ日本針で
日本針 이렇게 말려서 저걸 통해 가지고 이제 미싱이 체인 스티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이 부분이 제 니온바리. 네.
어떤 식으로 작동되는지 한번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
청바지랑 반팔에 버켄스탁 신고 계신데 뭔가 분위기가 되게 좋으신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뒤쪽이 이제 이렇게 체인 스티치로 되어 있다.
아,
네, 綺麗に見るんですね。ああ、なるほどなるほど。
아,
これは66だからちょっと細いです。巻き縫いが。これちょっと幅広くしてます。
2층이 이제 쇼룸, 3층에 빈티지가 엄청 놓여져 있고 여기는 이제 orSlow 상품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가 이제 가끔 orSlow 룩북에 등장하는.
아, 네, 제가 지난번 배너 만들 때.
네. 룩북에.
ここっていうのはなんかどういう空間ですか？こっちの。
その棚はまあ僕がこう飲みの市とかそのフリーマーケットで買ってきた。
나카상コレクション. 이제 디자이너 나카츠상이 빈티지 시장이나 그런 데에서 이제 사모은 콜렉션들, 룩북에서 룩북 이미지에서 이제 자주 저희가 접했던 곳이죠.
그 룩북 이미지 쉘터. 예.
ここは特にヴィンテージの中でも古いデニムばっかり、はい、<laughs> 置いてます。
ちょっと値段が高い。<laughs> 이게 이제 데님 쪽이고 이제 오래된 데님들 꽤 상태도 좀 좋아 보이니까 가격이 좀 많이 비쌀 것 같아요, 이쪽에는.
特にこれが一番古くてですね、これは
이게 제일 오래됐다고 합니다.
1905年の501。
1905년에 501.
1905년이요.
501ですね。で、このジーンズの特徴としては、 all single needle で縫製されてるたりとか、
All single needle. 여기 다 그 바늘 한 개로 이제 미싱을 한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보통 데님들 보면은 아까 체인 stitching
この、そうですね、帯付けも
그쵸.
이쪽 밴드 허리 쪽도 그렇고 이쪽 뒷부분에 여기 보통은 이렇게 아까 두 개로 이제 미싱했던 부분 있잖아요.
아,
이런 게 다 이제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만든.
ここが懐中時計の丸い当たりがついてるっていう。
나로도 <laughs> 회중시계를 여기다 넣고 다녀서 이제 워치 포켓이라고 해서, 그래서
<laughs>
아, 회전시계를.
여기 동그랗게 이렇게 색이, 예.
네. 그러네요. 워싱 이렇게.
もちろんその一本針なんですけど、返し縫いの機能がついてなかったんですね。
아, はい.
おそらく60年代ぐらいから返し縫いの機能がミシンに付き出したんですね。1960年代ぐらいから。で、この頃の名残で、現代のジーンズも、ステッチワークとか縫製仕様が、返し縫いのない時代に縫われてたステッチワークが今でも名残として残ってる部分があるんですよ。
아, そういうことです。
はい。まあ、例えばですね、これなんかは、まあ、大体60年代か70年代前半ぐらいのこのステッチ。
はい。
この時代になると、ミシンに返し縫いがついてるので、本来であれば別にこのステッチはいらない。
아,
음.
けど、この当時ね、ここに、まあ、要は縫い始めと縫い終わりをこの帯の中に隠してたんですね。
아, そう。隠してる。なるほど。
ほつれてこないように。
はい。
その名残が今でもこうやって残ってるっていう。
카이시누이가 뭐냐면 뒤로 돌려박는 그래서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는데 이때 당시 만들 때는 그게 없었대요. 그래서 미싱을 위에까지 보낸 다음에 이 밴드로 가렸었어요, 이걸.
아, 끝까지 그냥 박았네.
그리고 풀어지지 않게끔 하는 그거를 이제 이 시대 때는 그걸 할 수 있었는데도 그냥 그 디테일을 그대로 가져와서 한다고 합니다.
네.
그게 데님의 이제 문제에 있어서 <laughs> 이때는 이제 그 바늘이 하나니까 이렇게 한번 돌아가지고 이렇게 시작한 곳으로 다시 돌아오는.
아,
근데 여기는 이때는 바늘 두 개짜리를 해서 진짜 이게 오히려 더 필요 없는데, 근데도 그냥 그대로 유래 비슷하게 그냥 전해온 대로 그냥 박음질을 했다고 합니다. 미싱을. 面白いですね、それ。
うん。
あとね、面白いことはいっぱいあります、まだ。
できるけどやらないってことですよね。
そうそうそうそう。
ヴィンテージって言っても状態いいですよね。
あ、どうあ、これもちょっとお話しした方がいいですね。
どういうことですか？
本当に僕たちはヴィンテージのデニムをこう追求してこう生地をずっと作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はい。
それ作ろうと思うと、やっぱりこう程度のいいものじゃないと、そこを追求できないんですね。
はい。うーん。
で、すごい大事なのは、やっぱりこうデニムって縮むじゃないですか。
はい。
だからこうデッドストックと洗いごと両方持った上で、こう洗った後にどれぐらいこう糸がこう入ってるかっていうか、縮んで同じ。
うん。はいはい。이쪽은 아예 지금 풀 먹인 채 그대로 되는 그 rigid라고 하죠. 그것도 보유를 하고 있고 one wash 된 상태에서 그 데님도 보유를 하고 있대요. 본인들이 원단을 되게 복각에 충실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원단 자체를. 그래서 이제 수축률 있죠. 그런 거를 rigid 상태랑 one wash 상태에 있는 거를 빈티지에서 확인을 한 다음에 수축률을 봐가지고 그 1mm 안에서 몇 개의 실이 들어가는지 그런 것들을 다 보면서 검토해가지고 원단을 만든. 그래서 일부러 상태를 좋은 것들을 가져간대요.
これも、水に通ってない、状態なんですけど。
이게 이제 one wash 된 상태고. 너무 상태가 좋아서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상태 좋은 것들을 많이 있는지. <laughs> 最近も結構そういうヴィンテージのデニムとかを購入したりするんですか？
はい。してます。はい。
おお。やっぱりでも、やっぱちょっと高いなと思ったりとかするんですか？
高いですけど、もうそれはもう僕にとってはもう自分の人生の運命の中でもう本当に
<laughs> まあまあまあ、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それでも勉強ずっとしてる感じなんで。
<laughs> そうなんですよね。はい。
教科書買ってるって感じ一緒ですよね。
そうですね。はい。本当にもう前期後期で結構細かいディテールがいろいろあってですね。
うん。
それを見るのにもすごい面白くて。
이쪽 스티치만 해도 바로 여기만 해도 좀 차이가 나잖아요. 네. Leather로 된 패치가 있는 게 좀 더 오래된 거고, 이제 이건 뭐 third라고 불리는 거에 거의 초기 모델이고요. 559라고 해서 이제 안에 recycle wool lining 같은 게 이제 안에 들어가 있고 두툼하네.
見せましょうか。
그래서
ちょっと埃の匂いが。で、<laughs> デッドストックの匂いがする。
<laughs> いいです。
<laughs> もうこういうのも本当にないので、やっぱり人生デニムにかけてるんで、やっぱりこういうのはもう持っとかないと。
はい。なんかいつかそういうなんていうか展示みたいな感じで。
はい。そうですね。やりたいですね。面白いでしょうね。
<laughs>
<laughs> これデニムのこう、ジージャンとか。
이쪽은 이제
はい。まあ、物もいろいろあって、こう、80s のタイプもあれば、 <laughs> これなんかは、うちの 50s カバーオールの元ネタのオリジナルですね。
아 이게 이제 이 raglan sleeve가 50년대 orSlow 자켓 있잖아요.
これラグランスリーブの。
그거의 모티브가 된 모델이라고 합니다.
なんかあんまり有名じゃないブランドのカバーオールなんですけど、なんか初めてこれに出会った時に、なんかすごい着やすいカバーオールだなと思って、で、オリジナルで作りたいなと思って作ったんです。
아, 生地やっぱりいいですね。
生地もいいですね、やっぱり色落ちも。
はい。 예전에는 여기 뒤 안쪽에다가 이 브랜드 택 있죠. 그거를 종이를 여기다 그냥 박아 놓은 거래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종이는 이제 떨어져 나가고 이 스티치만 남은 거라고 하네요. 딱히 특별히 기능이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はい。
昨日見に来てたんでこれ。
はい。あ、そうですか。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のステッチは何なんだろうなってこと<laughs> そうです。
あ、ですよね。結構、聞かれること多いです。
이게 이제 40년대 오어슬로 커버올의 견본
オーティス。はい。40年代の、大戦モデル。まあ、珍しくポケットついてるんですけど、大体大戦モデル、このポケットついてないんですよ。
대전 모델. はい。ああ、はい。
でもこの月桂樹ボタンで、まあ、うちのカバーオールはちゃんとポケットとして使えるようにここ開けてますけど、昔の人はここに時計入れたりとかしてたんですよね。
あ、ここもあるんだ。空間が。
で、それをこうチェーンでこうぶら下げてこうつけた。で、大戦モデルも、カバーオールも結構いろんなデザインがあって、それすごく面白いんですよ。これも結構サイズが大きいんで。
이게 이제 잘 보인 대전 모델에 잘 보인 커버올이라고 하면 저렇게 포켓 달린 게 오히려 되게 잘 없는 모델이에요. 전 오히려 처음 봤고.
やっぱり大戦モデルってすごい簡略化されてるんで、まあ、リーバイスとかもそうな、他のジーンジャンとかもそうなんですけど、こう、補正が下手くそだ。
봉제도 프로들보다는 그냥 진짜 아마추어 같은 분들 하기 때문에 봉제도 그냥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それはもうリーバイスも同じくやっぱり汚いんですけど、こういうカバーオールとかも大戦モデルは縫製がすごい悪いですね。
아, なるほど。
これはリーの40年代ぐらいの、これはすごく珍しい 191J っていう、あんまり数が存在しない、はい、ジャケットなんですけど。
そうですね。見たことないですよ。이 L이 약간 길게 나와 있는 게 이때 당시 long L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부르는데, 약간 こういうのってどこで購入してますか？全国で。
全国、まあ、インターネットで見たり、古着屋さんで見たり、海外よりが日本の方がやっぱり集まりやすいですね。
海外からも。日本のなるほど。 빈티지는 대부분 다 일본 국내에서 구입을 하신다고 해요. 미국에서도 은근히 찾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찾기 어렵고 오히려 여기 전문가들이 잘 발굴해가지고 여기서 모아놓은 거를 이제 구입하는 게 많으시다고 하고, 거기 당연히 그만큼 비싸지긴 하는데 구하기 어려운 걸 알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일본 국내 안에서 온라인이든 직접 가서 구매를 하신다고 한다고 합니다.
自分が集めるのいつ止まるんかなと思って、自分でもちょっと怖いんですよね。どこまで集まるんかなっていう。
야, 뭐尽きなくてずっと続くっていうのはなんかすごくいいなと思います。 아까 저희가 밑에서 인터뷰했을 때 말했던 이제 친구분의 데님의 이제 fading이랑 본인이 산 데님 fading 좀 대충 비교를 하자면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주실 거예요. 친구께 더 좋았대요. 그 산더미 같이 쌓인 빈티지 안에서 두 사람 다 이제 selvedge를 찾아서 구입을 한 건데 친구께 더 오래된 데님이었던 거죠.
네.
これが中津さんで、これが友達。
はい。もう、そうそうそう、友達これ。はい。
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게 이제 그때
両方耳付きなんですよね。これ、こっちから。
이제 왼쪽이 나카스상이 구입한 거고 오른쪽이 친구가 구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색감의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의문을 되게 많이 갖게 됐고, 그리고 친구께 확실히 많이 멋있어 보여가지고.
やっぱりこの古いのはなんかその濃いところと薄いところのこうコントラストがすごいついてる。
奥行きありますよね、そっちの方が。
はい。でこう縦落ちの感じもこうちょっとこうポツポツした感じの色落ちの仕方っていうか、
Fading 되는 느낌 자체가 완전 다르고, 오히려 저쪽은 약간 깊이감이 있고 이쪽은 좀 오히려 더 평면적으로 그냥 쓱 빠지는.
ちょっとこうスカイブルーみたいな感じで、こっちはもうダークな感じで。
봤을 때는 확실히 오른쪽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입었을 때.
はい、 nineties なんですが、まあ耳なしですね。
이거는 이제 selvage 아닌 거예요.
はい、耳なし。まあおそらく推測なんですけど、もちろん作り方も違うかったんですけど、この時代の洗剤がやっぱりこう薬品がすごい入ってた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のは感じられます。60年代、70年代前半の頃はひょっとしたらまあ比較的無添加の洗剤というか、まあ石鹸に近い感じというか、なのでこういう色になっていったんじゃないかなと思う。これはまあうちの僕の作ってる66なんですけど、この色落ちをね、 <laughs> はい、こういう風になるようにちょっと作ってますね。
저렇게 되게끔 이제 만든다고 하시네요.
生地から、そう。
이쪽은 fatigue. 저희도 하는 fatigue 셔츠 같은 것도 있고.
ポプリンとか、そうですね、ポプリン、リップストップ、あと初期型とか、いろいろ持ってますね。
Fatigue 팬츠.
この辺ファティーグのデッドストックで、これもやっぱりこう分析材料としてはすごく重要な。
제품화 시키는데 많이 도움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トロピカルジャケットのデッドストックですね。デッドストックが大量にあります。これ全部デッドストック。
여행으로 오키나와 가셨을 때 어떤 밀리터리 샵에서 엄청 싸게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대량을 구매를 하시고 오셨다고 합니다. 旅行行った時も必ずその地域のヴィンテージショップを必ず訪れる。
そうですね。できる限り行きたいですね。この辺ベルスタッフの古いやつとか、これ珍しいカラーなんですよ。グリーンは。はい。ベルスタッフのグリーンですね。
これ後染めみたいな感じですね、なんか。
これは生地染めです。で、もともとグリーンが存在してたんですよ。初期型のベルスタッフなんですけど、トライアルマスター。
でもデニムを説明する時の熱量と他の違いが結構ありますよね。
違うでしょ。
Why do you stick around?
주말에 이제 와가지고 여기서 멍하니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ここでこう撮影したりとかしてます。
아, なるほど。
はい。
아, 여기서 촬영 그때 룩북 여기서 ここでも車で
ああ。
그렇게 해서 이제 안을 다 갈아 끼고. 実際動きますよね。たまに乗ってたりしますか？乗らないとなんかダメになっちゃうかもしれないです。
そうです。
色はもともとこの色ですか？
もともとオリジナルはこの色だったんで、塗り直しました。
ああ、なるほど。 부품도 없어서 이제 이베이에서 막 찾아가지고 사가지고.
<gasps> 향이.
여기 코너 돌아봐, 코너. 와, 이게 오사카 많이 이런다.
오늘 날씨가 또 좋네.
<laughs> 칸사이 국제공항이 저쪽이래요.
어.
미국인 같은데 약간 느낌이.
애니메이션 같은데.
10년 전에 구매를 하셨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본인 취향대로 계속 리폼 비슷하게 해가지고 하시고 계시고 아직도 완성형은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서 계속 본인 스타일을 더 갖고 나가고 너무 좋네요. <laughs> 너무 좋고 너무 좋아서 처음에 코너 돌고 이 광경 봤을 때 진짜 입이 딱 벌어졌어요. これも一緒ですか？
一緒です。
2台もあって。
これは足踏みの仕様にしたりとかして、縫製されてたと思うんですよ。
아, 이게 좀 전에 저희 영상에서 보던 빈티지 중에 가장 초기 모델, 리바이스 초기 모델의 single stitch로 했던 그 기계래요. 같은 모델이래요. 동일 모델이고. 아, 여기서 앉아서 이제 경치 보면서 쉬는 거래. <laughs> 여기 이제 손님들 묵는 그런 방. 그래서 나중에 저기서 묵지 말고 그냥 여기 와서 묵으라고 <laughs> 말씀하셔서 감사합니다.
어, 여기네. 여기 룩북 촬영했던 방이네.
ここでもルックを撮影。
そうそう、ロケで撮ってましたね。そういうとこ使って。
뭐 쓰려면 너무 많이 쓸 수 있겠는데 이렇게 저렇게. 結構夜もやっぱり綺麗な感じですか？
夜はすごい綺麗ですね、夜景が。
ああ、야경 엄청 이쁘다고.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
じゃあ行きますか。
はい。